안녕! 내 이름은 선바. 아까 다린이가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바지를 사가지고 우리 집으로 보내줬더라고요. 요를리히님 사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해마 해마 어디 갔다 왔어요?
마이크 가까이? 잠깐 지옥에 갔다 왔습니다. 짬, 지옥. 설사를 한 세 번 하고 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.
왜 이제야 오셨어요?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.
미안, 미안 우이, 미안 히어이.
삼십오 년은 너무했잖아요.
얼마 전에 술을 먹고 술병이 났는데 그 진짜, 진짜 역대급이었어. 한 삼 일 동안 계속 두통에 약간 고개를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막 팽팽 돌고 음식이 소화가 안 되고 너무 어지럽고 앉아있을 수가 없고 막 이래가지고 계속 누워있다가 소화 잘 되는 음식 먹고 설사 몇 번 하니까 그래도 오늘은 괜찮더라고요. 아, 진짜 와인은 아무리 많이 마셔도 한 번 토 몇 번 하고 하루 종일 누워있으면은 숙취 끝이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사케는 이게 내가 뭔가 잘못된 거, 다, 다른 내 이석증이랑 뭐 어떻게 맞물려져가지고 둘이 작당을 하고 내 몸을 막 뒤집어 놓은 것 같아.
뒤집어 놓으셨다.
그 어지럼증이랑 섞여가지고 아직도 조금 어지러워요. 그래서 고개를 한, 빨리 못 돌리겠어요. 고개를 이렇게 내리거나 이렇게 하거나를 엄청 천천히 해야 돼요. <laughs> 기름칠.
햄님 오늘 머리 스타일 여울이 닮았네요.
어? 아니 내가 첫날에 어, 좀 어지러운데 이게 숙취인가 이러고 수박을 먹었거든요. 왜 수, 수박 같은 거는 이렇게 수분감이 많으니까 좀 숙취를 없애주겠지 하고.
건강해진 피부 유의.
근데 진짜 내 생애 역대급이었어, 수박이. <laughs> 올 여름 수박 이제 못 먹어.
속 타요?
수박을 한 접시를 먹었거든요. 근데 막 수박을 먹고 났는데 뭔가 아, 이거 좀 이상한데? 어, 나 숙취가 이렇게 심했나? 음식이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. 이러고 화장실에 가서 한번 토를 왜 하고 했어요. 아, 그래도 개운하지가 않네. 그래서 하, 토를 한 번 더 한 몇 분 있다가 또 이렇게 했어요. 왜? 아, 이거 그때 돼서 이제 심각함을 느꼈지. 이거는 이 숙취는 내가 겪어보지 못한 <laughs> 숙취구나. 이러고 수박을 먹는 게 아니었는데 이러고 화장실에 갔거든요. 이제 막 유튜브 영상 같은 거 틀어놓고 혼자서 토하면 되게 슬프고 외로우니까 창문 열어놓고 진짜 막 왜? 왜? <laughs> 이러고 진짜 무슨 되돌려 감기 빨리 감기 되돌려 감기 빨리 감기 막 같은 장면 계속 틀어놓은 것처럼 토를 막 엇박자로 덩기덕 쿵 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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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토를 진짜 한 다섯 번을 연속으로 한 것 같아. 그니까 수박한테 호, 대, 된통 당했네. 호되게 당했네. 고양이들도 그럴 정도로 토를 하진 않겠다. 약간 토하면서 내 몸에서 <laughs> 이렇게 많은 수분, 수분이 <laughs> 나올 수가 있나?
삼 분 동안 수박 걸 수박이 줄었나? 수박알 눈치챘네요.
인간의 몸은 정말 팔십 퍼센트가 물로 만들어진 게 맞구나.
햄님 건강도 절대 지켜.
시제님 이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여러분 식사 시간 아니니까 제가 구토 얘기 좀 했어요. 아침 먹고 있어요? 그건 당신이 외국에 살거나 아니면은 한국에 사는데 세 시에 아침을 먹으면은 본인의 식습관을 탓하세요. 제 구토썰 탓하지 말고 알았죠? 점심 이제 먹는 햄구들한테 좀 미안합니다. 아침을 이제 먹는 햄구들한테는 별로 안 미안한데 점심을 이제 먹는 햄구들한테는 죄송합니다. 나 이러다 탈수 오는 거 아니야 이러고 뒤늦게 막 물 조금 먹고 누워있다가 밤쯤 돼서 설렁탕 국물 몇 개 떠먹고 잤죠. 설사 엄청 오지게 하고. 그리고 다음날 죽을 먹는데 확실히 진짜 한국에는 죽이 약인가 봐. 죽은 먹으면서 소화가 되더라고요. 먹으면서 트름이 계속 나와. 그래서 이 맛이지 이러면서 맛있게 먹고 저녁에 또 굶고 자고 그 다음날 그리고 치킨을 먹었거든요. <laughs> 아픈 지 이틀 만에 치킨을 먹었어요. 왜냐면 초복이니까. 초복에 치킨을 먹어주는 게 한국인 아니겠어요? 그랬더니 오늘 또 호되게 당하고 있습니다. 설사로. 근데 진짜 치킨이 소화가 안 돼가지고 계속 여기에서 치킨 냄새가 계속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괴로웠지. 그래도 맛있었다. 저기요. 진짜 와, 그 첫날이 진짜 힘들었어. 토하고 밤에 자는데 막 보, 배가 막, 막 너무 아, 배가 막 이렇게 너무 아픈 거예요. 이렇게 누가 막 때리는 것처럼.
살려주세요.
새벽에 막 깨고 그, 그날 잠을 엄청 오래 잤는데도 잠이 오더라고요. 확실히 아플 때 자는 거는 잠으로 안 쳐주나 봐, 신체에서. 아플 때는 잠을 자줘야 돼. 와, 내가 사케를 다시 먹나 봐나. <laughs> 먹나 봐라. 그래서 여러분, 다린이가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바지를 선물로 보냈는데, 아, 고개 숙였다가 <laughs> 일어나면 어지러워.
벌써 이 년에서.
그걸 한번 먹어봅시다. 아니, 먹어. 야, 정신 차려! 짠. 이 바지가 그러니까 남자 바지거든요? 기장이 무슨 막 여기까지 올려 입어야지 맞더라고. 기장을 줄이니까 또 그 멋이 없더라. 이런 바지는 또 막 바닥에 질질 끄는 맛인데. 어, 근데 이거는 기장이 그렇게 안 긴 것 같은데? 기장 안 줄여도 입을만 하겠는데요? 한번 입어볼까요? <laughs> 아이고, 또 방송 중에 못 볼 걸 볼 뻔 봤어? 아이고! 팬티 좀 보이면 어때, 그지? 아니, 팬티 보인다고 뭐 잡아가나? 방송 중에 수영복도 입고 막 그러는 거지. 수영복은 되고 팬티는 안 되나? 저희 의사는요? 의사는 슬기로운 게 의사고. 아, 좋다. 아, 이거 주머니 있는 거 완전 좋아. 난 바지에 주머니 없으면은 솔직히 그거는 이쁜 쓰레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와, 근데 이 주머니 아주 좋습니다. 오! 어때요? 주머니에도 무늬가 이어져 있는 이 디테일. <gasps> 비비비비.
비비비비 비비비비. 약간 이게 내 얼굴 같지 않아요, 지금? 안녕! 내 이름은 선바. 죄송합니다. 선바님께 죄송합니다. 자, 어때요? 어, 한 바퀴 도니까 또 어지럽네요. 이거 딱 인스타 모델샷 아닌가요? 약간 좀 카메라 말고 다른 데를 봐야 돼. 꼭 얼굴, 얼굴 안 보이게 찍는 거 알죠? 이런 느낌? 이런 느낌? 이런 느낌? 아, 이쁘네요. 진짜 완전 햄스타일. 여기랑 똑같은 뭐라 그래, 쇼핑몰? 그래서 제가 산 바지가 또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솔직히 별로였는데 이거는 진짜 이쁘다. 와, 이거 만졌을 때 느낌도 되게 좋은데? 맛도 되게 좋은데? 아, 더러워! 고맙다. 바지 고마워, 다리나. 잘 입을게.